아침입니다, 여러분. 마켓컬리에서 산 빵이랑 호두 크림치즈랑 오리고기. 배고파요. 빨리 샌드위치 해 먹어야겠어. 두 개는 먹어야. 이렇게 안쪽이 호두가 막 있네. 얘는 구워주고. 완성. 아침이니까 차 한잔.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정부 지침이 단계가 계속 유지가 되기로 해서 회사도 재택근무를 유지하기로 했다고 연락이 와서 오늘 또 재택근무입니다. 아마 목요일, 금요일 회사 나갈 것 같아요. 이번 주에 가장 큰 일은 이제 PT를 하게 됐으니까 금요일에 아마 팀 아이디어 회의를 할 것 같고, 목요일에 저희가 또 TV 촬영을 결정이 된 거를 인쇄 요청을 받아서 인쇄에 대한 ideation을 하기로 해서 목요일에 팀 아이디어 회의를 하기로 했으니 이거를 좀 빨리 정리를 하려면 아트들끼리 수요일에 한번 먼저 회의를 해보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인쇄 아이디어를 좀 내고 오늘 인쇄를 끝내버리고 내일부터는 PT에 좀 집중을 해볼까 합니다. 마켓컬리 진짜 오랜만에 시켰는데 식었다. 견과류. 크림치즈가 되게 달고 오리고기가 짭짤해서 맛있네요. 핀터레스트가 좋은 게 검색을 해도 되지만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면 또 연관 이미지가 밑에 나와서 계속 타고 타고 들어가가지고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저도 생각하지 못했던 레퍼런스가 가끔 나오기도 하고 인쇄 광고 아이디어 낼 때는 꼭 반드시 봐야 하는 사이트입니다. 아니야, 이런 아카이브는 아니야. 점심시간. 이것도 마켓컬리. 이게 소이연남이라는 맛집에서 만든 즉석 조리식품으로 나온 똠양 쌀국수예요. 외식을 못하니까 이렇게라도. 냄비에 면이 담길 만큼의 물을 넣고 끓기 시작하면 완전히 해동을 시켜야 된다는데 해동이 다 안 됐네. 이렇게 육수가 있고 똠양 페이스트, 연유, 그리고 쌀국수 면입니다. 엄청 흘렸어. 잘 먹겠습니다. 어우, 라임 향이 엄청.
아니 근데 이건 왜 들고 다녀요? 그래서 주겠다 그래가지고 그 왔다 갔다 거리가 얼마나 되는 줄 알고 우리 집 오면 또.
아, 수요일 출근이네. 밥을 또 먹고 왔고요. 요즘 제가 담요를 다 뜬 다음에 이제 빠진 게 스크런치 뜨개질인데, 요 조그만 게 저희 부사수님한테 줄 거, 그리고 요 중간 사이즈가 짝동님한테 줄 거, 색깔이 약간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했고, <laughs> 이거는 제 걸로 원래 뜬 거였는데 실을 잘못 선택해서 보시면 좀 운동화끈 같은 좀 탄력이 없는 실이에요. 그래서 잘 안 늘어나서 좀 많이 여유 있게 한다는 게 너무 너무 여유 있게 한 거죠. 거의 팔까지가. 머리 묶긴 좀 그렇고 어디다 쓸까 하다가 라임이한테 씌워보니까 딱 맞는 거죠. 라임이 케이프가 되었습니다. 라임아. <laughs> 귀여워. 그래서 아직 제 거를 완성하지 못해서 시간 날 때마다 아주 틈틈이 이거를 짜고 있는데 또 언제 완성할지 조그맣게 뜨려고요. 이제는 대바느질이 좀 편해진 것 같기도 해요. 코바늘은 아직 많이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대바늘은 좀 뭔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전통적으로 많이 하는 이유가 있어. 아직까지 뭔가 패턴에 대한 욕심은 없는데 아마 곱창 한 두세 개 더 뜨면 이제 좀 권태를 가지고 새로운 뭔가에 도전해보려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사이에 겨울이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속도가 좀 빨라진 것 같죠? 4일 발주 드려서 1 저녁까지 받는 걸로. 아, 네, 여보세요? 아, 네, 통화 가능하세요? 인쇄 썸네일 건이 있어가지고 스케줄 가능하신지 여쭤보려고 연락드렸어요. 작업을 저희가 아이디어 회의를 4일날 해서 정리를 저녁쯤에 할 것 같고요. 9일 정도. <laughs> 아, 어떡하죠? 저희도 내부 회의 좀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엄청 바쁘신데? 통화 가능하세요? 다름이 아니고 저희 인쇄 썸네일 때문에 스케줄 가능하신지 좀 여쭤보려고요. 아, 가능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실장님 통화 가능하세요? 이거 아마 미정인데 17일에서 18일 정도 예상된대요. 프로모션 컷이랑 등신대 막 그런 거 위주로 찍을 것 같고, 요청 포즈가 오긴 왔는데 이거는 PPM북 만들어서 공유 드릴 거고, 플러스에서 스튜디오에서 제품 촬영까지 같이 하면 추가적으로 얼마가 발생되는지 광고주가 알아봐 달래요. <laughs> 그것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정해진 말씀 드릴게요. 네. 자, 이제 콘티 작가님 섭외를 끝냈고요. 인쇄 회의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계속했지만 더 하겠습니다.
아, 네, 통화 가능하세요? 아, 인쇄 때문에 여쭤보려고요. 그거를 둘 다 원고를 한다는 거예요? 아, 둘 다요? 네. 그러니까 원고는 둘 중에 하나로 select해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해주라, 세수. 세수해줘. 오늘 출근하는 날, 여기 안에 오랜만에 이 니트 입고 따뜻한 바지 입고 이렇게 갑니다. 역시 내 새끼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아. 오늘이 2월 3일. 우리 오늘이 뭐 트리트먼트지? 내일이 트리트먼트 4시?
1위?
내일 인쇄회의, 5일엔 회의가 있구나.
네, 맞아요.
아, 너무 어렵던데? <laughs> 광고주 요청한 거 정확하니까 포즈북처럼 만들어서. 네. 또 뒤지면 나올 거야. 옷 젖었어.
네. 아니어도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절대 아니어도 됩니다.
눈 오기 전에 그리고 빨리 들어가자.
아, 오늘 눈 좀 오는데요?
맞아요.
오늘 저녁부터 눈 많이 온다니까.
폭설이래요.
이거 이제 회의할 거 빨리 하고 빨리 들어가. <laughs> 이건 아직 500, 캔 1.5 이렇게밖에 없어. 300ml 이런 거 없어.
그러네요.
너무 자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3분의 1 정도 첨가를
오, 그냥 사이다인데? 별 차이 모르겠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얘가 원래 좀 쓸데없는 막 말들이 많아서 그냥
잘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요즘 제로 음료에 대한 되게 니즈가
무결점으로 증발을 하고 첨가를
니즈가 있으니까. 괜찮고.
<coughs> 어우, 튀어나와.
진짜 먹자마자, 아, 이거는.
<laughs> 탄산 때려 부었는데? 괜찮구만.
그러니까 라이트 커버 그럼 10일날 할 때 인쇄 PPM 하고 인쇄 PPM 그때 같이 들어가도 되니까 컷장이 바뀌고 이럴 건 아니고 이런 이런 컷 정도 찍는다 이거 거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10일날 PPM을 할 거면.
그래도 상관없으면 다행이다. 이게 온팩은 준 거 붙이면 될 것 같고, 광고주가 바란 게 기본 컷, 표정 컷, 홍보 컷 다 겹치는 거야.
네.
그래서 기본 포즈 먼저 찍고 제품 진열대 가리키는 방향으로 해서 좌우 위아래 확보, 진열대 포즈.
네, 맞아요. 네.
이게 조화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나중에 우리가 구하더라도 카네이션 조화랑 선물 상자 하나씩만 구해서 두 개 들고 있는 컷으로 찍어달라 그러고 온팩용 쫙 찍어달라 그러고 그렇습니다.
아, 네네. 온팩 예시 이걸로 괜찮을까요?
이거 다 넣으면 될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광어회, 광어회. 시간이 안 됐어. 알았지? 콧구멍에 들어간 걸 어떻게 알았지? 아이고, 덕분에 회를 먹네요.
덕분이라니.
사왔으니까 안 물어보고. 오빠가 나한테 물어봤으면 오늘은 두 개도 하자 했을 거야. 근데 안 물어보고 사와줬잖아.
물어보고 싶지 않았어.
개맛있겠다.
개 맛있겠다.
<laughs> 아, 요즘에 회 발언권 좀 많이 줄어서 얘기 못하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펜트하우스 볼까?
알아서 해.
얼탱 없는 펜트하우스를 보자.
메카스뷰로 만든 피는 못 속이리. 없는 완충결합 BTV 제목희재. 잘못 없어요.
뭐야? 아까 옷 갈아입었어?
머리핀으로 절 찌르실지 이해가 가네요. 눈깔이 뭐야? 말 조심해. 오늘 일.
장난 아닌데? 내비 없이 아주 쏙쏙들이 길을 알아?
오! 대박! 아. <laughs>
연기한다.
회의 끝나면 정리해서 발주 주고 PM북은 천천히 준비하면 될 것 같고 생각해야겠다. <laughs> 급한 것부터 하자. 나 귀가 너무 먹먹하고 엘리베이터 막 엄청 먹먹한 느낌이랑 귀지 소리가 자꾸 나는 거야.
어, 네. 음.
귓밥 속에서 움직이는 소리가. 이게 돌발성 난청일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이비인후과 갔다 왔는데 그냥 귀지가 많은 거였어.
아, 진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laughs> 기계로 빨아들여주고 그거랑 뭐 청력 검사랑 다 해봤는데 괜찮은데 코랑 귀랑 이어지는 관이 막혀서 압이 조절이 안 되는 거여서 요즘 뭐 다른 행동을 한 적이 있냐?
음.
저 요즘 코 되게 세게 곤대요. 아마 그것 때문일 거라고. <laughs> 그 증상이 빨리 병원 가봐야 되는 게 잘못하면 진짜 돌발성 난청일 수도 있다더라고.
기본 세팅 레퍼런스들이 이렇게 있겠다. 아니면 저희 연동 컷도 같이 찍을 거니까 음식도 제대로 맛있게 보여주는 이런 레이아웃으로 조금 다르게 보여줄 수도 있겠다.
분할로 보여줘도 좋을 것 같고 연동 촬영을 했을 때는 위에 음식들을 조금 뭐 실물이라든가 일러스트로 보여줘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좋습니다.
네.
좀 달라 보였던 거는 이런 식으로 깔끔한 느낌이었던 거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가든 하는 요런 분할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근데
네. 이거 두 개의 차이는 만드는 게 들어간다는 거.
이렇게 가면 조금 더 내추럴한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네네.
그냥 이건 아트들이 찍을 자신 있는 걸로 해.
그럼 이거 빼시죠.
<laughs>
<laughs> 찾아서 발주를 드릴 땐 그렇게 하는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가고.
거야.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4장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들어가기로 했고요. 일단 맨 앞장 보시면 모델이랑 제품이랑 이렇게 정해져 있고 이 패키지 모양으로 지금 나가고 있어요. 첫 번째 장 보시면은 이걸 참고해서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는 궁금하신 점 없으시죠? 간편한 스웨트셔츠 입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배경은 그냥 아산무사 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컷은 그때까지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발주 끝! 집에 왔습니다. <laughs> 집에 와서 이것저것 정리를 했고 지금 두 개 둘을 딱 먹고 집에 있는 설거지를 다 하고 이렇게 딱 자리에 앉았고요. 지금은 7시 15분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아이디어 회의를 해야 되는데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요. 망했어. 이번 과가 이 말 하기도 지친다. 역대급으로 <laughs> 어렵거든요. 방향이 없어서 방향 없이 그냥 진짜 단어 하나 가지고 엄청 펼치는 뭐 그런 아이디어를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너무 막막한데 그게 너무 하기 싫었나 봐요. 어제 제가. 그래서 어제 안 했거든요. 내일에 내가 하겠지 하고. 항상 제 원래 좌우명이 초등학교 때부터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자. 항상 그걸 마음에 담아두고 해보려고 하고 잘 살고 있는데 어제 저는 미뤄서 이 꼴이 났네요. 오늘 좀 늦게까지 하더라도 아이디어를 좀 해야겠습니다. 아이마 화이팅! 쇼핑하지 말고 일하자 일! 1시 40분이고요. 얼추 목소리가 안 나와. 사실 한 10시쯤에 대충 카피는 정리를 했는데 카피랑 어울리는 레퍼런스를 못 찾아가지고 딱히 막 떠오르는 것도 없고 알맞은 레퍼런스를 못 찾아서 계속 헤매다가 결국 이 시간까지 했는데 내일 아침에 차라리 출근을 빨리 해서 회사에서 할까 해요. 그래야 쭉 레퍼런스도 찾고 그림도 만들고 할 테니까. 그래서 이제 파일을 그냥 USB 옮기고 컴퓨터를 끄고 자려고 합니다. 오늘 고생했어요. 안녕. 오늘도 출근합니다. 어제 득템한 자켓 좀 두툼하고 따뜻한 그런 질감이에요. 아주 넉넉해서 마음에 듭니다. 약간 폭신폭신 다녀올게요.
또 바로 끄나. 그러면 그냥 전자파 했는데 얻어먹을
잘 먹겠습니다. 매콤하네.
갈까요?
네, 갑시다.
가시죠.
제가 첫 타자여서 너무 다행이네요. <laughs> 펼쳐서 생각을 해봤고요. A안은
시작하겠습니다.
슬퍼, 정말.
너무 너무 없더라고요. 너무 없고 우리는 어디에 비빌지 언덕을 찾는 게임을 하고 있다. 자, 먼저 비벼보자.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진짜 어디에 비빌지를 찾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난 이거 못 고르겠다. 정리 못하겠다, 야.
어렵다. 근데 나올 수 있는 건 다 나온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건 다.
<laughs> 이건 확실해. <laughs>
오랜만에 뽑고 생각해보자.
아, 출력, 출력.
<laughs> 오랜만에 출력하고 생각해봅시다.
쉐어에 올려주셔요.
네.
하고 일단 투표할까? 뭐가 좋았는지 일단 체크 한번 해봐.
팩트 있는 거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무슨 말인가 했지만 앞에 이게 딱 있어주니까 공감이 가서.
이걸 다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실은 이런 게 전달하기 제일 좋지. 그런 느낌으로 저것들을, 저 작은 얘기들 30초 안에 조금 되게 편집감 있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생각.
와, 어제 카피 생각 정리가 밤 10시에 끝난 거예요. 레퍼런스를 하나도 안 찾아놨는데.
이쯤에 끝나야 되는데 끝이 안 나네. 왜 아무것도 정리가 안 되지? 왜 나는 아무것도 손에 쥐고 있지 않지? 막 <laughs> 내가 정신병이 있었구나라는 걸 알고 꿈을 깨가지고 이 꿈은 뭐지? 이렇게 하고 찾아봤는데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laughs>
어머, 어떡해.
저 총 맞는 꿈.
아, 진짜?
자꾸 다리에 총을 맞아요.
이거 하면서?
근데 많이 꿔요. 제가 항상 지붕을 뛰어다니고.
아, 진짜?
피나? 피나면 좋은 꿈 아닌가?
아니, 피는 안 나요.
나 악몽까지는 꾼 적은 없는데. 이야, 맛있겠다. 이게 페퍼로니에 치즈 추가야.
좀 그러네, 도톰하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짭짤하네. 팬피자 오랜만에 먹는다.
그래, 이거야.
그래도 그나마라도 이 시간에 와줘서 다행이네.
아마 오늘 기획팀이랑 회의를 했으면 회의도 하고 야근도 하고 토일도 나왔을 거야. 스파게티는 도미노가 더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오늘은 뭐 안 사고?
너무 바빠.
오늘 종가가 뭐 그랬던 것 같다.
33,700원인가. 가봤자 어차피 장투인데 그냥.
재미지 뭐.
머리가 요상하고요. 오늘은 토요일이고 develop ideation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프로젝트가 쉽지 않겠다라는 건 예상했지만 역시 정말 어려웠고 회의는 잘 맞춰서 고르긴 했지만 방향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까 그 부분에서 되게 다들 혼란스러워서 일단 우리끼리의 방향을 한 네다섯 개를 정해놓고 거기서 안을 이렇게 정렬을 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디벨롭을 해오기로 했어요. 내일 일요일에 팀 아이디어 회의를 하기로 했고 원래는 기획회의를 기획팀이랑 같이 어제 팀 회의가 끝나자마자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지금 상태에서 회의를 했다가는 더 혼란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요일에 저희가 디벨롭을 해놓고 월요일 오전에 기획팀이랑 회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3시인데 아까 1시부터 하고 있는데 또 어렵네요. 한 번 좀 다 쏟아부어서 회의 준비를 하면 디벨롭 회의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나올 만큼 다 나왔는데 거기서 또 새로운 걸 내야 되니까 볼 만큼 본 것 같은데 이 TVCF라는 사이트도. 아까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안 돼. 어디 갔어? 아, 방금까지 있었는데. 씨. 아유, 일이 많으니까 지금 난리네.
여기 공유 오피스 일요일에도 하나? 아니면 이 근처에 쓸 수 있는 공유 오피스 같은 거 없나?
일요일이라 안 돼요.
No 서비스. No 서비스.
주말 공휴일 no 서비스래. 아씨, 역시.
하필 또 일요일이어서 지금.
저희 집 가서 고양이 만지면서 하실래요?
좋은데요? <laughs>
나 그거 좀 좋은 것 같아. <laughs> 짐 싸. 집 가자.
저희 집으로 가실래요?
야, 할 수 없다. 집 가자.
5인 이상은 아니죠.
발 조금만 만지고 나가도 될까요?
2시 반까지만?
저도요.
나도 정리해야 돼.
알아봤는데 다 없어.
금일 전체 문자를 받으셔서 아시겠지만 당사의 방역이 14시 30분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비워주셔야 되는 상황.
8시간이다.
내일 아침에는 상관없는 거야?
현재 나와 계신 분들은 빠르게 종료하시고 협조
네, 그러네요.
회의실 딴 데 어디 좀 찾아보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가져올 걸 이럴 줄 알았으면.
전혀 몰랐죠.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테이블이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우리 집 테이블 이거 불가능합니다. <laughs>
비밀번호 알려드릴게요.
네. 대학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
약간 공모전 하는 것 같아요.
친구 집에서 과제하는 느낌이야.
이만큼 하고 나머지는 회사 가서 정리하고 회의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요만큼만 하고 갔는데 <laughs> 갑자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똑같은 마음.
펜을 안 가져온 것 같아요.
구석에 볼펜 하나 있어.
펜 제공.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곳이군요. 이거는 매니페스토라 영상 만들까 싶어서 자막 플레이까지 카피를 제가 그냥 막 써봤고 좀 이렇게 이미지로 후킹을 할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이거는 아예 한 이미지 광고를 만들어 보자라는 게 있다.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다 비슷하죠?
일손 좀.
그죠?
네.
네.
거의 그림에 카피 넣었냐 말았냐 막 이런 거잖아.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지르는 카피. 전 나누는 게 깔끔한 것 같기는 해요. 피하는 것 같은데요?
앉아서 낮게 해야죠.
아, 어떡해. 혀가 너무 작아요.
어머 어머, 뽀뽀해 뽀뽀하려 그래. 귀여워라. 이름이 뭐라고요?
고고.
고고?
차차는 자는
차차는 안 나와.
<laughs> 아이 이뻐라. 카메라도 한번 봐줬어.
이거 다 먹여도 돼요?
이렇게 카메라 한 번씩 봐주지?
왜 쳐다보는 거야?
쇼맨십이 있는데?
아는 건가?
안 해, 안 해.
아는 건가?
얘가 안 해.
좀 더 가까이에서.
방송을 안 해. 두부면 파스타.
괜찮네.
소세지 하길 잘했다. 그냥 뭔가 채워지는 느낌이야. 두부 향은 역시 있군. 근데 넓은 면보단 나는 얇은 면이 더 나은 듯.
맛있네. 더 나은 것 같다, 나도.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버라이어티한 날이네요. 출근을 했다가 저희 건물에 확진자가 나와서, 근데 동선이 되게 복잡해가지고 전체 소독을 해야 돼서 건물을 2시 반에 나가달라고 하셔가지고 카피님의 집에 가가지고 회의를 하고, 회사 컴퓨터로는 제가 포토샵이나 뭐 그런 걸 할 수가 없으니까 집에 가가지고 그림을 만들겠다 얘기를 하고 그리고 왔습니다. 내일 오전 10시 반에 기획팀이랑 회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밤중에는 그림을 다 끝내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얼떨결에 야근. <laughs> 운명이라는 것은 오씨 좋은데 뜨거워. 끝. 12시간 뒤에 회사에서 봐요.
재활용해.
조용히. 아임아, 아임아, 아임아. 잘 잤어? 아이고, 이뻐라. 이것도 주고. 아!